New Year. 약간 무서워.
최근에 아 진짜 이뻐. 근데
진짜 이뻐. 뒷면도 이쁘다.
어떻게 이렇게 말도
한 방에. 이거 궁금해.
그냥
이걸 먼저 열어볼까?
찝찝. 아, 난 메탈 카드를 좀 워밍업 좀 해야겠다.
아, 그럼 나도.
왜요?
응.
야, 진짜 또 빨간 아, 어, 아니다.
어? 어? 에? 혹시?
말도 안 돼. 고조. 아니, 어떻게 처음부터 이래?
아, 귀여워.
귀여워.
헐.
야, 나는, 난 또 유지야. 야, 야, 너무 이뻐.
어, 뭐야, 이쁘다. 야, 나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아.
아들내미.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이제 메구미 나와. 야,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또 나왔어, 이거. 이거?
응, 궁금해. 아, 근데 나 지금 운 하나 썼던 것 같은.
아씨. <laughs> 아, 개프다.
어?
야, 근데 이쁘다, 카드.
야씨, 뒷모습만 나와.
뭘 먼저 까야 돼?
너 슈로 이미 운 썼어.
아. 제발.
키링이도 그런 게 있었어? 아, 그러네.
자, 간다.
아, 샹, 뭐야, 이거.
미친!
난 누구야? 어, 헐! 우와! 야, 나 왜 이래.
야, 우리 완전 성공이야.
헐, 대박.
말도 안 돼.
다 같이 했어. 교환?
아, 고민 좀 해볼게.
알았어.
사자이 너무 귀여운데, 이거.
그니까.
제발 코난, 코난, 제발 코난. 제발 코난 나와라.
너무 불안해. 야, 나 진짜 스트레스 받아 죽을 것 같아.
아, 야, 얜 좀 그렇잖아.
야, 한희성 나 진짜 그만 안 해?
아, 야, 어디다
<laughs> 나 진짜 싫어. 볼래? 블루록 피창. 이거 진짜 구하기 힘들어. 야, 나 진짜.
진짜 맨날 나와.
어차피 그건 버리는 카드였다. 이게 찐이지.
어.
야, 레어다!
아, 미친.
미친 거 아님? 이트.
얼굴 좀 비춰줘, 제발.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야, 레알, 이건 레알 억까다. 어, 이쪽 맞아?
어, 어머, 헐! 헐.
야!
야, 나 진짜 짜증나.
애기 메구미. 오.
야, 헐.
어, 이거 아까 그 게토랑 이어지는 장면이다.
헐. 어.
잘 뽑았네.
아, 진짜 잘 뽑았네. 아, 난 둘 다 망했는데, 둘 다 찢어서 버려야 돼, 그냥.
역시 고조잡이. 고조 뒤통수 있잖아.
피창 이트. 어!
오, 오, 야, 이쁘다. 이거 한 세 장 있는 것 같은데?
맞아. 어, 야, 뭐야. 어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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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또, 야, 야, 이게, 야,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왔어?
어, 뭐야, 뭐야. 너 왜 이렇게 잘 나와? 근데 이거 아까 있던 건데? 오늘 낙이 엄청 많이 했네?
짜잔. 짜잔. 캠 배지 네 개. 저기, 이거 옷 좀 안 나오게 어떻게 좀 해주시겠어요? 자, 첫 번째 갑니다.
네. 아, 싫어. 헐, 미쳤다.
야, 너 뭐야?
헐.
야, 그럼 이거 하나는 뭐야? 야, 어떡해.
헐, 야, 한 방에?
그니까.
어, 우와, 어?
야, 뭐야, 오늘?
헐. 홀리 귀여운 거 봐라, 이거.
귀여운 거 봐라, 인형 새끼.
다, 추야, 그래, 추야.
오셨어요?
야, 호들아, 나 눈 너무 심하게 마주쳤다고 했지?
난 추야. 이번엔 진짜 추야 나오면 되겠다. 응. 귀여워, 귀엽네. 아, 귀여워.
어, 헐, 귀여워. 아, 성공했네.
우리 악마. 성공이다, 두 개. 아, 미안하다,
아, 진짜 짜증난다. 나 진짜 짜증.
야, 미안하다, 야.
아,
아, 어, 어떡해? 람포를 데려와, 그럼.
아, 제발. 그럼 람보.
제발, 람포.
나 어떡해.
제발, 람포. 람포야. 나온다.
아저씨 나와라. 아저씨.
아니, 야.
람보 사러 갈래. 어?
솔직히 말 심하게 하지 마. 람포, 람포.
와야.
진짜 뒤집을래?
야, 내가 람보 사올게.
야, 진짜 야.
란? 포. 야, 이건 그럼 추야였으면 좋겠다.
그니까. 쿄카? 쿄카 있었나?
아니야, 아니야. 추야야.
추야. 어, 야, 미안하다.
야.
감사합니다. 나 맨날 얘만 나와.
이구로.
미친 거 아니야?
아니, 아, 야, 귀여워.
펭귄임. 어, 귀여워. 바꾸자. <laughs> 싫어. 야, 걘 주잖아, 주.
어, 도일이 아니야? 아니야. 어, 도일이 같은데? 도일이라고? 아니, 여기가 너무 쏙 들어가, 여기가. 야, 이거 도일이 같은데? 여기 뾰족뾰족한 거 이거 아니야? 하나밖에 없어. 그리고 여기가 넓고 도일이었어. 뭐?
아니요, 키드. 어, 아니요, 키드? 씨, 내가 내 거야? 바꿔. 열어봐. 야, 이거 백 퍼센트야.
야, 이거 백 퍼센트야.
아, 이거 하이봉이 안 까도 알아. 아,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아니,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아니, 어떻게, 어떻게 레알이래? 아, 귀엽다, 근데. 야, 내가 말했지, 마츠다라고. 아, 이거 진짜 예쁘다.
마츠다 너무 예뻐.
아, 진짜 예쁘다.
아, 너무 귀여워.
좋겠다.
둘 다 리바이 뽑아보자. 리바이 뽑아. 자, 뽑아볼게. 거기서 나오면 환불해야 되는데.
리바이, 리바이.
아니야, 리바이 두 개였어. 하나, 둘, 셋, 다 이기다. 그래. 하나, 둘, 셋. 아, 진짜 멋있다. 안 갖고 싶어. 안 갖고 싶어, 이거 싫어.
제발, 이러지 마, 나한테.
아, 하나, 둘, 셋. 아, 진짜 장난해?
야, 이 손 개토지.
야, 야, 내가 말했지, 얘 나온다고. 아, 뒷장 또 얘잖아. 야, 진짜 장난쳐?
개토 친구 되게. 야.
<laughs> 진짜 장난해?
야, 나 또 하이보라고.
오, 야, 나 이거.
야, 나 하이보라고.
야, 나 이 사진 진짜 오천 장 있어.
아, 나 진짜 지긋지긋해 죽겠네.
오, 야, 야, 진짜 그만 안 해? 야, 진짜 그만 안 해? 미친놈이야?
아, 하나 개토네. 어, 야, 잘 나왔다.
나는, 야, 씨. 아니, 아, 말이 돼, 이게? 아, 야, 잠깐만. 얘 뭐야? 개재밌다.
응.
야, 또,
야.
또 유지지, 또 <laughs> 유지야.
나 또 개토야? 얘 누구야?
나, 나. 야, 유지 이쁘다, 근데.
어.
메구미? 아, 또 색채.
어, 야!
야, 저 왜 이래?
야, 메구미 개 이뻐.
야, 쟤 미친놈들 아니야, 이거? 야, 다 왜 이렇게 붉어? <laughs>
헐! 야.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마스크가 떨어져. 아유, 씨, 그지 같은 거. 얘는 치워.
뭐야, 이거?
야, 최악이야. 야, 저거 뭐야. 야, 야, 완전 최악이야.
아니야.
진짜 싫어, 이거.
야, 완전 최악이야, 우리.
아, 제발 메구미 하나만 줘. 또 노가라지, 또. 아, 미친년 아니야?
야, 진짜.
야, 이거 더다, 솔직히.
어? 헐!
아, 야, 뭐, 야, 여기 사람이 안 나왔는데?
야, 야, 이게 뭐야? 야, 이 카드 레알.
이게 야, 사람이, 사람이 안 나왔.
야, 사장 해볼게요. 이번 신상.
샷장.
나도.
하나, 둘, 셋.
헐! 야, 나 또 니네 아빠랑, 야, 아빠랑 아들잖아.
어, 야, 나 그거 있어. 야,
헐, 이거 진짜 내가 갖고 싶은데 귀여운 거.
그러니까 귀여워. 다시 마지막. 어우, 씨. 야, 뭐야, 이거 똑같은 장면 아니냐? 야, 이거, 야, 야, 주민한 거잖아, 이거.
무슨, 왜 화났어?
와씨네.
야, 골고루 나왔네. 아직 애기 고조.
이제 고조. 아, 고조가 안 나왔어. 애기 고조 나와야겠다, 이제. 어, 야.
아, 아, 진짜 그만해. 아, 싫어.
아, 나 웃겨 뒤지겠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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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야, 니가 다 뽑아갔잖아, 나는.
나 어떡해. 너무 이쁘잖아.
무이치로, 무이치로.
짜잔.
진짜?
진짜 느낌.
아, 내가 이거 안 된다 했지? 어, 응.
해봐.
짠. 리바이산?
어? 어? 어, 얘 누구야? 얘 누구지?
얘 아직 모르는 애 아니야, 우리?
얘 아직 다 못 봤어.
리바이. 얘가 미카사잖아.
아, 얘 그 못생겨진 미카사구나.
그럼 얘 앨런이야? 아니지?
아니, 얘 약간 미사토 같은데.
야, 왜 똑같은 애가 나왔어?
<laughs>
아니, 얘 엘렌 맞는 거 같은데?
에렌? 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치?
리바이 씨.
들리세요? 어르신?
리바이. 어, 얘 누구야? 얘 앨런이야? 이게 끝까지 보고 샀어야 되는데. 이제 리바이? 와, 얘 누구? <laughs> 하얀 지사. 야, 얘네 뭐야?
야, 이런 애들까지 있다고는 안 했잖아.
<laughs> 강? 누군데?
야, 설마 미카사 아니지?
미카사야?
아, 리바이 나올 때 됐다.
누구, 누군지 좀 알려줘.
진짜 나온다, 이제. <laughs> 아니야, 이렇게 나온 거 아니지?
<laughs> 미사도 아니야.
야, 내 만 이천 원 내놔.
<laughs>
나 이거 안 해. 이제 나올 때 됐다.
오씨. 야, 얘 진짜 나올
아, 짜증나.
다 나왔다.
헐.
얘 누구야? 얘 또 미카사지?
아,
<laughs> 얘, 걔 아니야? 너가 방금 두 장 뽑은 애?
응. 야, 진짜 이뻐.
아, 리바이.
어?
헐. 헐.
어, 귀여워. 한천지. 야, 누가 봐도 다키 색깔 아니야.
바퀴. 어. 야, 아, 뭐야. 야, 반전이야.
너무 귀여워. 이렇게 세트하냐?
야, 근육이.
와, 귀여워. 내 랭고 잘생겼어. 어, 내 거다. 나도. 아, 아버지. 어, 야, 좀 잘생기게 나온다, 근데.
오. 어. 아빠 잘 나왔는데?
이번에 고조. 네. 아, 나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자, 이번에도 고조. 아유, 아유, 깜짝이야.
야, 공 키운 줄 알았어.
리코짱. 어, 예쁘네. 미인. 어, 우와. 조용히 해줘.
응.
하이바라가 쳐다봐.
야, <laughs> 너 진짜.
야, 진짜 얘가 쳐다봤다.
이거. 나 이따.
진짜 초점이 저기로 잡혔어. 아, 이거.
이거 하고 싶은데.
몸. 야, 진짜 얘 왜 이렇게 자주 나와? 어떡해. 이한 연습. 왜? 유지 아니야? 어머, 얘 아까 나 봤어. 아, 어떡해. 나 진짜 너무 안타까워. 아, 진짜.
드디어. 귀엽다. 오. 나올 것 같아, 근데 매번.
그치, 나올 것 같아. 이번에.
내가 이미 다 뽑았잖아.
응? 아, 그만 안 해? 아, 우리 개토 십 점 보고 있어.
뇌토다, 뇌토. <laughs>
야, 야, 이건 좀 너무 거 아니야? 얘까지 개토인 거 아니야? 야, 야, 나 눈에, 눈에 황, 황 달킨 것 같아.
오, 노란데? 이제 나온다, 이제, 이제.
나 뭐가 나와?
마히토가.
야.
야, 난 마히토 레어야. 두 개 다.
아, 진짜 그만 안 하네.
헐. 헐. 곱다, 고마. 야, 진짜 예쁘다. 야, 그래서 하나 나왔다.